늙어버렸다. 이제 관리하려니 효과도 없다. 그래서 탄생했습니다. 대한민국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가 기다리던 기적의 피부 관리. 지금까지 이런 효과는 없었습니다. 단 한 번에 미사키 스위치 마스크를 공짜로 무료 체험 실시. 단 한 번만으로 피부가 매끈매끈 대리석, 유리알처럼 바뀌지 않는다면, 단 한 번만 해도 반사판을 댄 듯 조명을 때린 듯 광채가 줄줄줄 흐르지 않는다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 물광, 꿀광, 광채 피부가 대세. 꽃중년의 반란, 남녀노소 모두. 왜 광, 광, 광 열풍인가? 축축 늘어지는 피부, 버석버석한 피부, 거무칙칙한 피부, 짜증나고 신경질나는 피부. 빛이 나면 주름, 모공이 싹 가려지고 피부가 탱탱 탄력 있어 보이고 광채가 흐르면 윤곽이 더욱 또렷해지고 예뻐 보입니다. 십 년이 젊어 보이고 예뻐 보이는 빛의 마술, 얼굴에 빛과 광채를. 그러나 집에서 관리하자니 각질 제거하고 수분, 영양, 팩 끝이 없이 복잡하고 물광 제품을 이것저것 사용해보지만 겉만 번들번들 잘 안 된다고요? 잠깐, 피부에도 스위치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속 피부를 밝히려면 단 한 방에 환하게 밝히고 싶다면 스위치를 켜듯 피부 스위치를 켜라. 맑은 피부 속부터 뿜어져 나오는 진정한 광채. 이것이 물광, 꿀광을 넘어선 특급 광채. 예뻐지는 피부 관리의 혁명. 미사키 스위치 마스크. 진짜 한 번만 해도 확실한 효과를 보기 위해 반쪽만 팩을 하겠습니다. 얼굴 반쪽에만 스위치 마스크팩을 올려놓고 삼십 분 후 칙칙했던 피부가 유리알처럼 맑게 이마부터 볼까지 뿜어져 나오는 광채. 기름기 유분 아닙니다. 일시적 광채 아닙니다. 세안을 해도 사라지지 않는 광채. 메이크업을 해도 뚫고 나오는 광채. 다음 날에도 그 다음 날에도 쭉!
딱 한 번 했는데 정말 신기하죠? 이 빛 보이세요? 빛이 나니까 피부가 탱탱해 보이고 젊어 보인다고.
단 한 번만 해도 빛이 나면서 주름 싹, 모공이 싹 가려지고 붙였다 떼기만 해도 피부가 탱탱 탄력 있어 보이고 광채가 흐르면 윤곽이 더욱 또렷하고 예뻐 보입니다. 각질이 일어났던 피부가 보들보들 수분이 척척.
기름종이로 이렇게 찍어도 포송포송, 오일 같은 것으로 겉만 번들거리게 하는 것이 아니라 피부 속부터 빛이 차오르는 느낌이랄까요? 예뻐지는 물광관리 시스템이 이 한 장에 싹 다 들어있거든요.
비밀은 물광 관리 시스템. 피지 제거, 노폐물 제거, 각질 관리. 깨끗해진 피부에 화이트 컴플렉스 오 종이 수분과 영양 공급을 하나, 둘, 셋. 삼 종의 특허 물질이 피부톤 개선, 탄력 개선을, 미백, 주름, 이중 기능성까지. 특히 북유럽 웨코텍스 유해물질 인증 획득. 밀착력이 탁월한 신비의 천연섬유 텐셀을 사용. 유효 성분을 남김없이 피부로 쏙. 함께 드리는 스위치 크림은 평상시에 사용하면 피부톤을 밝게 해주고 촉촉한 물광이 좋아. 미사키 스위치 마스크 사상 초유의 초대박 구성, 초대박 가격. 단 한 번만 사용해도 끝장 효과. 스위치 마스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있습니다. 여기에 체험분을 한 장 더. 이 모두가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이만 원만 더 하시면 스위치 마스크 다섯 개에 다섯 개를 더. 아침 저녁 바르는 순간 물 먹은 광채가 뿜어져 나오는 기적의 광채 크림. 스위치 크림까지. 그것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모두 드리면서 체험분 한 장까지 총 십육 종. 이 모두가 사만 구천팔백 원. 공짜로 드리는 체험분을 사용해보시고 얼굴에서 광이 나면서 확 달라지지 않는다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여성은 물론 남성까지 모두 사용해보십시오.
와, 이분들의 나이가 오십 대 중반이라고요? 여러분은 믿어지시나요? 그런데 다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피부 속에서부터 뿜어져 나온 빛 때문인데요. 광이 흐르는 예쁜 피부를 원하신다면 스위치 마스크로 관리해보세요.
오십육 세 내일 모레 환갑인 배우 정인선,
젊어 보인다고요? 여러분도 스위치 마스크 딱 한 번만 해보세요. 바로 예뻐져요.
사십육 세 이시은.
팩하고 난 후부터 피부 좋다는 말, 예뻐졌다는 말 분명히 들으실 거예요.
딱 한 번, 한 번만 붙였다 떼내는 순간 오십 대가 사십 대로, 사십 대가 삼십 대로 십 년이 젊어 보이고 예뻐 보이는 빛의 마술, 얼굴에 빛과 광채를.
첫째, 번거롭고 복잡하지 않게 초간단 스위치팩.
복잡하고 번거로운 관리를 이 한 장에 몽땅 담았습니다. 피지 제거, 노폐물 제거, 각질 관리, 화이트 컴플렉스 오 종이 수분과 영양 공급을 하나, 둘, 셋! 삼 종의 특허 물질이 피부톤 개선, 탄력 개선을, 미백 주름 이중 기능성까지. 밀착력이 탁월한 신비의 천연 섬유 텐셀을 사용. 유효 성분을 남김없이 피부로 쏙.
둘째, 한 번만 해도 환해지니깐 스위치팩.
확실한 효과를 보기 위해 반쪽만 팩을 하겠습니다. 얼굴 반쪽에만 스위치 마스크팩을 올려놓고 삼십 분 후 과연 그 결과는? 칙칙했던 피부가 유리알처럼 맑게 변하면서 이마부터 볼까지 광채가 뿜어져 나오는 것이 보이십니까? 딱 한 번만으로 상상 그 이상의 광채가 맑은 피부에서 뿜어져 나오는 광채를 직접 확인하세요.
셋째, 피부 속부터 불을 켜주니까 스위치팩.
세안을 해도 사라지지 않는 광채, 메이크업을 해도 뚫고 나오는 광채, 다음 날에도 그 다음 날에도 쭉 빛이 나면 주름, 모공이 싹 가려지고 피부가 탱탱 탄력 있어 보이고 광채가 흐르면 윤곽이 더욱 또렷해지고 예뻐 보입니다. 단 한 번으로 경험하는 광채 관리의 결정판.
피부에서 빛이 나니까 모공도 주름도 안 보이네요. 정말 예뻐 보이죠? 저도 제 나이라 안 보인대요.
몇 번? 딱 한 번만 해보세요. 예뻐지는데 손해볼 게 뭐 있어요.
예뻐지는 마스크팩
저 믿고 써보세요.
추천합니다.
추천합니다.
미사키 스위치 마스크 사상 초유의 초대박 구성, 초대박 가격. 단 한 번만 사용해도 끝장 효과. 스위치 마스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있습니다. 여기에 체험분을 한 장 더. 이 모두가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이만 원만 더 하시면 스위치 마스크 다섯 개에 다섯 개를 더. 아침 저녁 바르는 순간 물먹은 광채가 뿜어져 나오는 기적의 광채 크림, 스위치 크림까지. 그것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모두 드리면서 체험분 한 장까지 총 십육 정. 이 모두가 사만 구천팔백 원. 공짜로 드리는 체험분을 사용해보시고 얼굴에서 광이 나면서 확 달라지지 않는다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여성은 물론 남성까지 모두 사용해보십시오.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